오늘은 사월 일일입니다. <clears throat> 음, 우리 애청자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어제 영상을 좀 올리려고 했는데, 음, 뭐 오늘 초고요. 어제는 말이었죠. 어, 어, 돈 먹는 개미는, 음, 어, 삼월 말일날, 어, 수요일 날은요, 어, 천만 원에, 어, 매도를 하였고요. 어, 이백만 원에, 어, 매수를 하였습니다. 어, 팔백만 원에, 어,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어, 현금 비중을 늘렸죠. 어, 사월 일일, 어, 오늘 사월에, 어, 첫 주죠. 오늘 사월에, 어, 첫날을 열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 매도를 천오백을 했고요. 어, 매수를 이백만 원을 해서, 어, 천삼백만 원의 주식 비중을 줄였고요. 어, 천삼백만 원의 현금 비중을 늘렸습니다. 어, 돈 먹는 개미는, 어, 삼월달, 어, 중순경부터 이야기하였죠. 우리가, 어, 사월달에는, 어, 실적 장세다. 어, 사월달은 좀 조심하자. 그리고 오월달에는, 음, 어찌 되었건 공매도에 좀 이슈가 있습니다. 어, 좀 오월달도 좀 준비를 하자. 어, 어제 미국에서, 어, 엄청난 경기 부양이, 어, 통과가 되었지요. 어, 엄청납니다. 어, 이러한 여파로, 어, 비트코인은, 음, 지금 이제 칠천을 넘어서 팔천을 향해 갑니다. 야, 지금 젊은 친구들이, 어, 비트코인으로 십억, 이십억씩 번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찌 보면 요즘 이렇게 보면요, 우리가 이제 금을 캐던 시절이 있었죠. 어, 금 캐러 청바지 입고, 어, 서부로 다 달려갔을 때가 있습니다. 어, 노다지예요. 어, 가서 그냥 금 캐면 됩니다. <laughs> 금 나오는 데서요. 청바지 입고요. 어, 더울 때 콜라 한 잔 마시면서 코크 마시면서, 어, 금 캐면 됩니다. 금, 금 캐면, 어, 금 캐면, 어, 내, 내, 내 금이에요. <laughs> 내 금이에요. 어, 금 캐는, 어, 그런 개척 시대가 있었다. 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요. 음, 물론, 어, 한 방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 이천만 원이 넘어서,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열광했을 때, 어, 비트코인은, 어, 사백, 삼백으로 다시 십분의 일 토막 이렇게 났었죠. 어, 만약 뭐 칠천만 원짜리가 또 십분의 일 토막이 나면, 어, 칠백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또, 어, 코인이, 어, 지금 뭐 테슬라를 살 수도 있다. 뭐 스타벅스에서, 어, 결제 수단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 뭐, 뭐 이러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한국 코인 중에서도 비비큐 통닭을, 어, 코인으로 사 먹을 수 있다. 어, 이러한 이제, 음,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음, 지금 기회도 있고요.
위험도 있습니다. 언제나, 언제나 그렇죠. 언제나 백 퍼센트인 것은 없습니다. 이건 백 퍼센트인 것이 있으면, 어, 얼마나 돈 벌기가 쉽겠습니까? 참 돈 벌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는 거, 어, 참 힘듭니다. 요즘 장이, 어, 벌써 일 년 전에 비해서 굉장히 힘들죠. 어, 우리 애청자님들도 좀 아시죠? 음, 오늘 간단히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이죠. 어, 오늘의 종목, 어, 오늘의, 오늘, 오늘의 제목을, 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어, 어, 석경 에이티, 어, 석경 에이티, 어, 드디어 이만 원이 깨졌습니다. 어, 저는 한번, 어, 어, 한번 먹었고요. 어, 또다시 만 구천 구백오십 원, 만 구천구백 원, 만 구천팔백오십 원, 만 구천팔백 원, 어, 한 만 칠천 원까지 쫙 걸어놨습니다. 어, 쫙 걸어놨습니다. 오늘 조금 체결이 됐고요. 어, 싸죠. 어, 뭐 쓰레기 잡주 종목이라도, 어, 일단 좀 쌉니다. 어? 만 구천팔백 원 정도면 좀 싸다. 어, 좀 싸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좀 싸다. 어, 싸다. 뭐 지켜, 어, 뭐 이게 구천팔백 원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분할 매수는, 어, 필수적일 것이고요. 지금은 조금, 어, 쓰레기 잡주지만 지금은 좀 싼 것에, 어, 한 주, 두 주 한번 사보셔라. 한 주, 두 주 사보시면, 어, 통닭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수익 실현하셔서, 어, 통닭 먹을 정도만 투자를 하셔야지, 어, 뭐, 요, 요런, 요런 쓰레기 잡주에, 어, 집을 하나 더 벌 생각으로 투자하시면, 어, 집 날리겠죠. 어, 집 날리겠죠. 어, 어, 남양유업, 음, 남양유업, 음, 이런, 어, 어, 쓰레기 잡주의, 어, 최고봉을 차지하고 있죠. 음, 남양유업, 어, 기업 이미지 안 좋고요. 어, 어, 회장, 어, 안 좋고요. 어, 어, 좋은 거라고는 재무, 재무구조밖에 없죠. 어, 재무, 재무구조밖에 없어요. 좋은 거라고는. 음, 쓰레기 잡주 중에 거의 최고봉을 달리는 이런 남양유업도, 남양유업도, 어, 우리 또리님 기억하시죠? 어, 요건 한 이십팔만 원에 들어갈, 가, 가시려는 것을, 어, 돈 먹는 개미가 말렸습니다. 어, 이십오만 원대 한번 지켜보시라. 이십육만 원대 지켜보시고, 이 종목은, 어, 굉장히, 어, 쓰레기 잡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비싸잖아요. 어, 한 주가, <laughs> 한 주가, 어, 삼성, 물론 이제 액면가가 있지만요. 어, 그런 거 따지지 말고요. 어, 삼성전자도 원래는 삼백만 원이 넘죠. 어, 삼, 그런 거 따지지 말고요. 어, 삼성전자를 거의 뭐, 어, 한 네 주 살 수 있는, 음, 아주 비쌉니다. 비쌉니다.
그렇지만 음, 남양유업 같은 쓰레기 잡주도요, 우리가 어, 봤었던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어, 높게 잡아서 한 이십칠만 원, 요, 요, 요 선에 어, 주스신 분들은 어, 지금 푸근하죠. 어, 지금 푸근합니다. 어, 이십오만 원에 잡으신 분들은 벌써 뭐 한 이십 몇 프로를 이런 쓰레기 잡주 가지고도 어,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런 쓰레기 잡주의 최고봉을 찍고 있는 어, 남양유업을 가지고도 어, 이십오 퍼센트의 푸근한 수익을 느끼, 어, 느낄 수 있죠. 이게 지금 전고점이에요. 삼십만 팔천 원만 찍으면은 하락하고 삼십만 팔천 원만 찍으면 하락하는 지금 전고점에 와 있습니다. 이 전고점을 뚫어내면, 이 전고점을 뚫어내면 한 삼십오만 원까지는 푸근하게 열려 있다. 어, 이 전고점만 뚫어내면 삼십만 팔천 원에 이 전고점만 뚫어내면 어, 한 삼십삼만 원, 삼십오만 원까지의 푸근함이 열려져 있다. 어, 싸게만 사면 아무리 쓰레기 잡주라도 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음. 또, 또 하나의 어, 쓰레기 잡주의 최고봉이죠. 어, 남양유업보다 얘는 더한 거죠. 어, 남양유업은 그래도 탄탄한 재무구조와 어, 오래된 어, 기업 이미지는 어, 별로 안 좋지만 어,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듣보잡 어, 쓰레기 잡주의 최고봉에 거의 서 있는 이런 수젠텍도 돈 먹는 개미는 음, 말을 하였죠. 어, 돈 먹는 개미는 말을 하였습니다. 음, 한 만 삼천 원대는 괜찮지 않을 거냐. 이거 그때 공부님이 이만 구천 원에 샀나? 사만 원에 샀었나? 이거 한번 단타 한번 치려고 막 이럴 때 막 들어갔었죠. 어, 그리고 또 빠져나왔잖아. 어, 어, 소녀 매매니까 뭐 한 일, 이 퍼센트 먹고 빠져나왔겠지. 어, 그러한 거의 뭐 육만 오천 원 하던 게 오분의 일 토막이 나서 어, 지금 뭐 만 삼천 원 할 때는 한번 한 주, 두 주씩 싸다. 어, 싸다. 어, 이거를 전문 용어, 어, 하버드 비즈니스에서 말하는 전문 용어, 어, 무덤에서 도굴하기죠. 어, 무덤에서 도굴하기, 돈 먹는 개미 만 삼천 원대에 어, 말씀을 여러 차례 좀 드렸습니다. 음, 이렇게 한 번의 기회는 온다. 어, 한 번의 기회는 온다. 어, 쓰레기 잡주, 듣보잡 쓰레기 잡주의 최고봉을 차지하고 있는 수젠텍이지만 많은 일화를 남겼죠. 젠테가, 젠테가 수젠텍 죽은 거야? 어, 이런 유명한 어, 말들이 떠돌았습니다. 젠테가, 젠테가 수젠텍 죽은 거야?
이런 <laughs> 유명한 말들이 육만 오천팔백 원서부터 죽어가는 수젠텍을 애타게, 어, 부르는, 어, 수젠텍의 주주들의 젠테가 젠테가 수젠테가 죽은 거야. 어, 이런 유명한, 어, 말을 남기고 죽었죠. 어, 죽었어요. 무덤에, 무덤에 갇혔잖아요. 어, 그래도 한 번에 이런 시세는 준다. 어, 시세는 준다. 무덤에서 도구를, 어, 할 수도 있다. 어, 쓰레기 잡주던 개 잡주던, 음, 싸게 사면요, 어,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항상 그거 생각해야 되죠. 어, 아무리 쓰레기 잡주들, 여기 쓰레기 잡주들의 오늘 최고봉들을 모아놨는데요. 남양유업, 어, 수젠텍, 어, 석경에이티, 어, 요런 것들도, 어, 요런 것들도, 어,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다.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다. 어, 싸게 사면, 싸게 사서, 어, 어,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 어, 주식 투자를 하는, 어, 우리들의 본연의 임무죠. 여기, 여기 꼭 백 퍼센트가 찍힐 필요가 있나요? 어, 실현 수익률이 꼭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찍힐 이유는 없죠. 어, 요즘에는, 어, 인건비, 인건비도 좀 안 나옵니다. 어, 요즘에 장이 좀 안 좋다 보고, 그 다음에 요즘에, 어, 방망이를 짧게 가지고 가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인건비도 제대로 안 나와요. 돈 먹는 개미의 인건비는 시간당 인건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백 단위예요. 백 단위. 시간당 인건비가, 어, 백 단위예요. 근데 지금, 어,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인건비도 안 나오지만, 어, 돈 먹는 개미는, 어, 매일같이 시-, 수익 실현하는 것이, 어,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어, 사월 일일에, 어, 첫날을, 어, 오늘, 오늘 마감을 합니다. 우리 애청자님들 방망이는 짧게 가지고 가시고요. 어, 비싸게 사지 마시고요. 어, 쓰레기 잡주라도 싸게만 살 수 있다 그러면, 어, 수익을 낼 수 있다. 어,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시, 어, 파시길 바랍니다. 어, 비싸게 사서, 어, 싸게 팔면 어떻게 될까요? 어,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십삼 분이고요. 어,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